아, 이번 진짜 댄디 나오겠는데.
야, 댄디 사실 기분이 엄청 좋은 봐봐.
왜 안 나오지? 안 나오는 게 더 신기함. 빛나핑의 사와짤리. 아니, 근데 도서관 맵 좀 나와줬으면.
주인장 대신에 강아지가 나오는 게 아니겠지?
억간데?
뭔 소리야?
티샤.
티샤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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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샤랑
언니였으면 좋겠다. 티샤.
티샤랑. 진짜 티샤랑 티샤인가? 잠깐만. 티샤랑 티샤랑 꽃가루네.
아, 진짜.
어머나.
띵띵띵띵띵띵.
티샤랑 꽃가루랑
마마마
티샤랑.
아, 힐해주고 싶게 생겼다.
기억이 싫다. 누워있는데 누워있고 싶다.
뭔 소리야, 난 자고 싶거든.
잘 자. 아, 뭐야, 길막충.
아, 야, 진짜 잘 뻔했어. 진짜 잤는데, 이 정도면. 어, 티샤! 진짜 저 박스머리 나는 게, 씨.
타이샤.
나도 캡컷으로 그림 그려가지고 편집할 거거든요.
너 나랑 합방 올려. 아니, 올려줘.
지금 찍고 있거든요?
찍고 있어. 목소리 들어가?
어, 당연하지. 나 지금 동영상으로 찍고 있는.
잘했어. 같이 합방 영상 올리자.
너 꼭 잘했어 할 때는 꼭 목소리가 좀 <laughs> 잘했어 이러더라.
잘했어. <laughs> 진짜 바보 같다.
그러게.
잘했어. 잘했어. 잘했어.
이런
잘했어. 혓바닥 잘라. 잘했어.
<laughs> 나는 그래.
따따따따따따따따 walking baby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Walking baby.
아, 워킹 왜?
<laughs> Walking baby. 어, 나 코스모가 내 쪽으로 오고 있어.
어디 있지? 이쪽에서, 이쪽에서, 이쪽에서.
어, 기계, 야, 엘베 쪽에 다 몰려 있었는데?
헐.
<laughs> 왜 이거 못 보고 있었지?
그러게, 우리 바보 아니야? 우리 인생 레전드다. 시력 안 좋은 우리 인생 레전드다.
왜 이거 우리 못 보고 있었냐?
그러니까 바본데?
엘베 바로 이렇게 있었는데.
바본가?
이거 바본가, 우리?
이 코를 다 붙이고.
티샤야, 컵케이크 네가 먹을래? 나 티샤한테 지금 컵케이크 먹여주는 중이었음.
아니, 안 먹어.
먹어. 어, 먹으라니까 가자.
야, 가잖아. 내 쿠키나 먹어.
등 돌렸는데? <laughs> 먹으라니까?
먹어. 휙.
가족조차 내게 등 돌렸어. 헛소리 그만해. 내 탓은 또 뭔데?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헛소리 포롤이야. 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헛소리 안 할 거야, 임마.
왜 힐러인 거 알아보나?
그러게, 코베투스 하자, 일단. 아니, 나 헬키 아직까지 못 쓰고 있어.
감염병.
너가 너무 안 다쳐.
너 헬키가 있었어?
어.
있구나. 내가 아까 줬었구나. 메인 안 나오겠지? 맞다, 우리 댄디 빡쳤구나.
답은 나오겠네.
댄디가 나오는 수가 있어, 우리.
다행이다, 정전 아니다.
야, 밴드, 밴드. 밴드.
어디?
야, 탐욕이 좋은 이유.
어디, 어디?
밴드 저기 중앙에 있잖아.
어디? 나 시력이 안 좋다고.
너 나보다 시력 좋잖아.
아니, 쟤 또 나 카피했어.
누구? 아, 코스모!
코스모. 너무 싫어.
와, 여기 코스모 있었어!
내가 대신 널 따라갈게.
내 친구, 내 단짝 친구가 감염돼서 나왔어.
아니, 왜 나는 뭔데, 그럼?
너 그냥 롤케이크. 저 괴물이 본체임.
뭐라고?
<laughs> 괴물이 본체임.
너 지금 나한테 뭐라고 했어?
망령.
<laughs> 나는 그냥 제작자가 버린 나 망작이야.
아니야, 제작, 아니, 근데 코스모가 좋긴 해.
뭔가. 은신이 높잖아.
은신이 높고 체력이 많고.
근데 왜 쟤한테 나라고 했어? 쟤는 카피에다가 코스모 합쳤으니까 카스모. <laughs>
카스모. 카프모.
응.
카프모? 이름 있었던 것 같은데, 게임 캐릭터?
네. 네. 알겠어요. 안녕.
아, 이름을 말했다.
아니야, 나 이 부분 자를 거야.
괜찮아. 나도 잘라야 돼요.
기억! 안녕.
끊어야 돼?
어, 끊어야 돼. 게임도 그만해야 돼.
알았어. 아, 죽어야겠다.
안녕.
빨리
본체한테 인사해.
같이 죽으러 가자.
아니야, 난 그냥 나갈래.
후!
코스모 사망. 뭐야, 나 6분 촬영했어.
죽으려니까 괴물이 안 보여. 코스모, 일로와.
안녕.
코스모, 일로와. 아!
안녕.
버그로 해야겠어. 안녕.
안녕.
루이까지 따라 붙었네? 이런.
안녕이라고!
안녕!
안녕이라고 말했잖아, 투루. 안녕, 안녕, 안녕.
<laughs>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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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내일 또 하자.
안녕.
내일 벌써 일요일이야. 네.